나 이거 컴퓨터 새로 맞출 때도, 처음 맞출 때도 그냥 그 오픈 채팅방에 컴퓨터 막 엄청 잘 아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모여있는 막 몇백 명 모여있는 그 컴퓨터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. 그럼 거기다가 그걸 물어봐. 저 예산이 얼마 정도인데 혹시 그것 좀 받을 수 있을까요? 하면은 그 견적을 다 짜주세요. 컴덕 분들이 요렇게 하는 게 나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밑에 다른 컴덕이 와가지고 파워는 이거보다 이게 좋지 않을까요? 서로 막 토론을 해. 토론해가지고 <laughs> 제일 최적의 견적으로 짜줘. 그러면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. 거기서 견적을 바로 구매하면 좀 너무 하수 같으니까 안 되고, 그 견적을 들고서 다른 오픈 채팅방을 가요. 그런 비슷한 급의 오픈 채팅방들 굉장히 많거든요. 이 방은 막 600명, 이 방은 500명, 이 방은 400명 이래. 그러면 600명 방에서 견적을 받아. 그 다음에 그 견적을 들고 500명 방에 가서 이거 괜찮은가요? 하고 보내드리면은 거기서 바로 이것보단 이게 더 가성비예요. 그러면 그 견적을 <laughs> 가지고 내가 거기서 가성비들만 바꿔. 같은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냐고요? 뭐 그럼 뭐 안타까운 거죠 뭐. <laughs>